자, 화이팅 하자. 됐다, 화이팅 하자. 됐다. 야, 니네 조금만 더 뒤로 가. 쭉 나가. 됐어, 찬우 해. 찬우 네가 플레이해. 해. 해, 앞으로 뻥. 앞으로 뻥. 앞으로 뻥. 앞으로 뻥. 앞으로 뻥. 가자. 가자. 가, 가, 가. 앞으로 나가. 좋은 이제. 붙어. 붙어야지.
아니야, 우리 주한 있잖아.
됐어. 잘했어.
너무 같은 공간이거든. 좀 더 멀리서 가.
야, 봐. 공 봐. 공 봐. 공 봐.
혁이야, 이거 너가 받아줘도 돼. 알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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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뛰어. 뻥. 던져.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또 하자.
태웅이가 차줘. 태웅아, 뻥. 태웅이 뻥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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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가자. 빨리 나가. 됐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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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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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가자. 가자. 됐다, 때려. 때려. 빨리 돌아가. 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크기가 확실하게.
야, 오른쪽으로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한이 놓고. 야, 태웅이 차줘, 태웅이 차줘. 더 들어가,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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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뻥! 뻥! 됐다! 석주 잡아서! 잡아서! 해! 차도 돼, 차도 돼, 차도 돼. 됐다, 가자! 됐다! 됐다! 아이!
좋은 아침입니다.
태웅이 차줘, 태웅이 차줘.
유소년 풋살대회 둘째 날 진행되고 있습니다.
야, 태웅이 차줘. 석주 여기 들어와. 석주야, 여기 들어와.
운동이 진행되고 있고 저학년 팀은 오고 있는데 오고 있는 팀들은 자리를 잡고 바로 되고 이어서 계속해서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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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됐다, 가자! 가자! 멀리! 석주와, 석주와, 석주와! 가자, 가자! 앞에 뻥! 됐어, 가자! 야, 찬우, 너 뭐해? 이쪽으로 와 있어. 잘라! 야, 잡아서 뻥! 야, 앞으로 나가! 뻥! 뻥! 야, 봐, 뻥! 뻥!
괜찮아.
잡아, 뻥! 앞에 뻥! 뻥!
괜찮아. 자세, 야, 자세 안 좋아졌어.
야, 잘 차, 잘, 잘, 잘.
창피하지 마.
야, 잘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빨리 가자! 뻥! 뻥! 앞에 뻥! 찬우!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둘째 날 경기입니다. 7시 30분
가자!
1구장 서울FC 동인FC 두 번째 경기 주다산 주니어 웅석교회 9시 30분 세 번째 경기
저! 뻥! 너 뻥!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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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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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동우
그렇지, 터치아웃, 터치아웃.
경기
터치아웃. 야, 조한이 거 터치아웃이야.
피샤 제1번 1구장입니다.
야, 물 먹어, 일로 와.